오리야, 오리야. 들리니? 오리야. 저 커피 탔대, 커피. 아이고 매워라. 아이고 매워, 아이고 매워. 아이고 매워라.
에이.
그거 한 입에 알아 딱딱 붙은 소리로 와. 그가 먹게.
이제 다 지금이야.
응.
한 입에 딱 담아서 내놓고 또 한 입에 담으면
그게 저 코가 먹게. 이거 다 모래요. 이거 내 신도 가져가 죽으러 갖고 왔어. 그는 게 돼요.
진작까지.
아, 그게.
혼자 시켜야지.
쓰레기지.
이놈 다 타?
다 타, 엄마? 다 타면 그냥 부어버리고.
어?
냉겨.
한 짝이 무슨 저 뭐요? 한 짜반만 댕기봐?
이만큼 남겨?
죽을 타갖고 해야
응. 내 매일 집에
이게요.
아, 내도 진정하고 옷 벗어야.
마늘 많이 넣어야만 나. 어디?
응.
여거?
그리고 쫓겨난 게다.
아, 부숴버려, 부숴버려.
부숴버려. 뭘
이거 뭐가 들어?
몰라요.
양내 많이 넣은가 봐.
아유, 너무 많이 넣었지만.
엄마.
응, 나도
많이 넣어.
아유, 많이 넣으면 못
많이 넣어야어.
그래요?
살지.
그래요?
그러면.
이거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다. 써.
생각 많이 넣는 거 아니야.
마늘을 많이 넣어야지.
그럼. 그만 줘서 이제 고춧가루 넣고 줬어, 양게.
아니, 생강 풀어줘야지, 생강.
가자.
생강 한 군데로 뭉치면 그냥.
<laughs> 일단 고춧가루 넣고 또 주세요.
아니, 근데 이거 생강을 좀 풀어줘야 한다니까. 한 군데.
아, 풀어줘서 다. 또 뭐 들어가?
그리고 또 뭐 넣어야 돼? 뭐 또 넣으라고? 응, 어머, 어머, 바닥이다. 이거가 자는 게려.
그거 갖고 오래 먹잖아.
근데 덜렁거려, 덜렁거려.
냈어.
됐어, 됐어.
육수물이 건너갖고, 이.
그런만 가져가려고, 그죠?
나는 못 져서.
아니, 근데 왜 이거를 잡냐고.
아, 안 짜면 도 갖다 놓는다면 셈이죠.
고모 소금 넣어? 새비젓을 더 넣어야겠어?
그렇지. 왔어.
이제 덜 끈적거리죠? 네.
누가 젖에다가 물을 많이 타버려갖고 그만. 그래서 그냥 내려서 넣으려고 했는데.
누가 물을 누가 저새에다 물을 다 많이 탔가지고 그래요. 누가 그랬어? 도대체 누가 그랬어? <laughs>
누가 그럴 사람이 있어. 언제보다 작년에보다?
네.
양이 적은가 봐는가 어떡해.
어? 거꾸로 그냥 하고만? 강원이랑 하고 있는 부서.
햇빛을 빼요.
들어서 들어. 응, 그렇지. 부어. 일단 부어.
그럼 이제 고춧가루 빵 먹어야 해요. 그냥 이게 풋지다 보면서 그냥 열대 칸도 더 써먹어봤어. 그리고
저번에는 빡빡했는데 밑에가.
아니요, 너무 훌렁. 아유, 고춧가루 하나 곱다나잖아.
아니요, 먹은 놈이 섞어져서 그래. 했놈은 얼마 안 돼.
춘식이 너는 이걸 해라.
너무
형이 싱겁게 먹은 것 같구만.
주식 하나 먹을 때? 아, 더 매워.
저 샤르프대 좀 갖고 와.
이걸 주는 거야.
샤르프대.
어디서?
줘!
하나?
그거 저거는 뽑지 말고 다니고 두 개 다 갖고 와, 두 개 다.
그렇게 많이 안 짜는데?
안 짜.
짜면 뚝딱 다 먹어. <laughs>
성환이 형 짜요 짜요 한 거 아니야?
지통 갖다 놓고 여기서 차고.
갖고 와서 넣어버려야 여기다 놓으면 안 돼.
네가 잘 넣어갖고
된장가 더
방 들어가 봐요.
또 하면 돼.
어디로 들어가? 아, 그거 가서 저 뭐여 커피도 잡수고.
아니, 커피 못 써.
고문은 직거리 뽑은 게.
안 가다.
고문도 바쁘지.
아, 이거는 뚜껑 안 덮어도 돼.
저리 남자들도 아, 그거 가서 물어봐.
그냥 하나 더 챙겨.
엄마, 엄마,
너 이거 저기
어?
10kg짜리 하나 담았나 보네.
뭐가?
아니 거시기가 판이 올 것이야 차로.
엄마 차라리 일로 오라고 그래.
오늘?
여기도 하나 더 줘. 맛있냐? 근데 왜 입이 이렇게 많이 나오냐? <laughs> 아니, 김치가 좀 커야지. 응? 아, 야, 맛있지? <laughs> 어?
늘 이렇게
안녕하십니까, 먹두리 백송아입니다.
둘째 백성철입니다.
셋째 백성열입니다.
자, 오늘은 김장김치와 함께 동생들과 맛있게 먹는 날입니다. 자, 이 배추김치는 어머니께서 하얀 깨와 검정 깨를 이렇게 뿌려서 주시고, 이 무김치는 와서 꼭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참 밑에서 올라온 아주 단맛이 기가 막힙니다. 그리고 항상 꼬들빼기 김치하고 파김치, 오늘도 동생들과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빰빠라밤.
형, 참깨하고 시금작게.
밥 주세요. 참깨, 희금작게.
참깨하고 시금작게.
형, 김치 잘라. 일단 가위로.
내가 자르는 거 아닌데?
이렇게, 아니, 이렇게 잘라.
야가 했나?
조금씩 팔아.
한 공기, 두 공기, <laughs> 세 공기. <laughs> 형 너무
괜찮아.
햅쌀입니다. 햅쌀.
밥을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, 근데?
<laughs> 세 공기.
난 밥도 아침 많이 먹는.
한 공기, 두 공기. 야, 어?
저 청국장은 어떻게 할 거요? 떠줄 거요?
청국장?
조금씩?
조금씩, 조금씩.
형철이는 건더기
두부. 형철형 두부 이거.
많이 줄이야, 건더기. 야는 건더기만.
됐어.
아니, 또 계기도 났네.
그래요.
아니, 그냥 시원하게 이것만.
아이, 개기를 내야 해요.
형이 고기를 좋아하니까 그냥 엄마는
아니,
고기를 막 넣어버린다니까?
이게 임실 이거 두부인데 한번 먹어.
그 차에서 가져왔냐?
아니,
그 차에서 사오는 그 두부 진짜 맛있더만.
이거 거시기에서 만나라. 이거 치즈 테마파크에서 만나는데,
어.
많이도 안 만들고 조금씩 해가지고 마트에다 좀 넣어주고 그래요.
비닐을 끼야 되냐, 너 이제?
자, 먹게 이제.
아니, 저걸 해야지.
일단 먹어.
나 그냥 먹어, 형.
형, 이제 잘라줄게.
이제 먹는 건 청국장을 먹으면 되지 뭐.
물 하나 먹어야 무김치가 끝내줘.
아유, 진짜 두부 꼬숩긴 꼬숩다.
자, 김치. 형, 이거 대가리 먹을 거요?
그래요, 반줄 잘라, 여기다 놔. 안 먹으려면. 어.
대가리는 형 거지? <laughs> 자,
이 대가리 같이 맛있는 게 어디가 있어.
자, 자, 형. 자, 자, 자. 하나 더. 일단 이만큼만 우선 하고. <clears throat> 또 모질라면 말이야. 일단 국물 한 번만 먹고. 요즘 김치 끝나지. 김치 하나면.
근데,
한번 두부 먹어봐. 진짜 고소해.
나도 이거 두부 그 마늘로 가서 해봤는데 진짜야.
아따, 두부 맛있다. 이게 표고버섯인데요. 이제 겨울 되니까 크다가 안 컸어. 그래서 그냥 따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먹었는데 왜 이게 소고기 소고기 그런지 알겠네요.
나는 우렁인 줄 알았어.
어우, 식감. 와, 이걸 왜 안 찢었대. 이 김장김치는 가닥귀예요. 아유.
우리 동네는 낙엽이 싹 떨어져 버렸어. 방황하네, 인자. 크다. 어이구.
밥을 먹고 있는데 꼬르륵 소리가 나네요. 한 잔. 네가 이거 찍은 거야?
응.
버섯이 진짜 맛있다요, 버섯이. 이 청국장에 말아서 밥을 이렇게 김치에 딱 하나 얹어가지고 그 하얀 눈이 내렸을 때 이렇게 청국장에 이렇게 김치 딱 위에다 올려서 먹으면요, 그냥 아무 생각 안 나요. 맛있는 생각.
성렬이가 김치를 찢어주니까 더 맛있거든, 맛있네.
와, 이거는 통이네, 통. 완전 크네. 이파리가 너무 많네.
우리는 김치가 조금 덜 매워. 조금 청양고추를 덜 넣어가지고. 이제 겨울에 씻었을 때 그때가 이제 좀 맛이 거시기.
새우젓갈만 새수에 들어갔어, 새수에.
아따 맛있구만. 새는 저렇게 노래를 부르고 지저긴다고 그래야 되나? 와, 참 소리가 듣기가 아주 아름답습니다. 이 사람이 노래를 불러도 그렇게 좋은데 저 은행이 가득 열린 데에서 저렇게
다 떨어졌어, 낙엽들이 전부 다.
오늘 이렇게 동생들하고 또 김장김치하고 이렇게 청국장하고 이렇게 밥 한 그릇 탁 먹는 것이 참 꿀맛입니다. 꿀맛. 오늘도 변함없이 맛있게 먹었고요. 여러분 덕택으로다가 먹두리는 계속 승승장구할 것입니다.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항상 건강하십시오.
항상 맛있게 드세요.
행복하시고 부자 되시고 사랑합니다.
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